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여러분들의 그 애달픈 심정, 영혼의 고통, 육신의 고통, 또 마음의 괴로움, 또 생활고의 어려움, 많은 것으로 지금 깜깜한 터널 속을 나오는 것 같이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모든 것이 막막한 것을 속에서도 여러분 두려워하는 것을 목사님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조금만 견디고 사방은 막혀 있어도 하나님은 위를 바라보면 위에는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땅의 것을 바라보고 캄캄한 터널같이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숨막히고 심적으로 숨막히고 또 생활적으로 숨막혀서 어찌해야 할지 방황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조금만 인내하시고 하나님 앞에 힘을 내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실 거고, 여러분 그 찬송 속에 여러분을 덮고 있는 악의 영들이 떠나갈 것이고, 여러분들의 그 애달프고 슬프고 괴로운 모든 것들이 다 기쁨으로 바뀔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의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안타까운 사연을 절절히 느끼면서 상담할 때 너무나 마음이 안타깝고 불쌍하고 너무나 그 슬픈 사연들을 통해서 어떻게 위로를 줘야 될까, 어떻게 정말 속히 평안을 찾아줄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할까 하면서 목사님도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견디고 인내하고 또 다 지나가리라 했습니다. 2024년도에는 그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정에 숨막힘을 풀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힘든 가정을 여러분들에게 넘어가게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고 이렇게 영적으로 느껴지는 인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좌절과 실망과 낙심을 통해서 극단적인 생각을 갖다주는 사단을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괴로워서 정말 나 자신을 이기지 못해서 극단적인 생각을 들어오는 그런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조금만 터널만 나가면 여러분들의 생활이 환하게 빛나고 행복할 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어둠을 속히 나올 수 있도록, 영적인 어둠을 속히 나올 수 있도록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영혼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날마다 새 힘을 얻기 위해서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다 보면 먹구름 같은 것이 벗어지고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다 보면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힘을 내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의 허덕이고 지치고 괴롭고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워하는 그것을 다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내밀어서 잡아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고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과 인생 가운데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것 같고 쓰러질 것 같고 모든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내려놓음에 여러분들의 기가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내려놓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살고자 하는 의지 속에서 힘이 나고 또 버텨내고자 하는 의지 속에서 또 힘이 나고 살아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속에서 다시 힘이 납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려고 하면 기가 빠지니까 기가 빠졌을 때에 사탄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는 정말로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 앞에 낙심하고 있을 시간에, 좌절하고 있을 시간에 찬송하시고 또 낙심하고 있을 시간에 기도하시고 좌절보다 낙심보다 기도가 능력이고 찬송의 위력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말씀의 지팡이를 붙들고 일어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의 영에 하나님께서 좌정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의 성전에 무엇이 가득하고 있는지 속히 마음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시고 예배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꿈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의 성전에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향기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마음 먹은 대로 되리라 그랬잖아요. 마음 먹은 대로 잘 되는 생각을 가지면 잘 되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꼭 응답을 주실 거라고 믿고 있으면 꼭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그래서 갈대와 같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흔들림 없이 앞을 향해서 그냥 계속해서 영적으로 걸어나가는 그런 심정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항상 우리 산마루무지개를 위해서 중보하고 예배드리고 여러분들을 붙잡아 달라고, 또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주라고 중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연사마다 하나님 앞에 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축복해 달라고 중보하고 있으니 여러분 조금만 힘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산마루무지개 들어오셔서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여러분의 그 힘든 가운데서도 댓글 남겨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누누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상담 들어오시고 하는데요. 목사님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여러분들의 상담을 다 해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 늦으면 늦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여러분의 마음에 그 희망을 줄 수 있는 상담을 해서 목사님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날마다 새 힘을 얻으시고 여러분들의 그 고통스러워하는 그 문제 속에서 목사님도 일찍이 지금 깨어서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 너무나 마음 아픈 사연들이 많아가지고 목사님도 참 그거를 상담하면서 같이 동요하게 되고 슬퍼하게 되고 같이 마음이 아파하게 되고 여러분들에게 얼렁얼렁 해결해서 희망과 행복을 찾아들고자 하는 그런 영권 있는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앞날에 꿈이 있을 거라고 보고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보고 행복한 날도 나에게 주어질 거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들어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기도로 승부를 거시고 찬송으로 승부를 거시고 말씀의 지팡이를 짚고 오늘도 힘을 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